이번에 출시되는 무드 라이트는 유대교와 기독교의 네 상징물로서 그 속에 담긴 꿈의 숫자 17과 영어 글자 shalom으로 엮은 십자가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 이는 그림 언어와 숫자 언어 및 문자 언어가 조합되어 만들어진 기독교 최대의 상징물입니다. 그러면 Dream17 십자가 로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구약의 상징은 메노라, 즉 등잔대와 다윗의 별이고, 신약의 상징은 익투스, 곧 큰 물고기와 십자가입니다. 먼저 메노라부터 말씀드립니다. 일곱 등잔과 살구나무 상징을 하고 있는 메노라는 온 세계에 빛을 비추는 이방의 빛으로서의 이스라엘의 상징입니다. 메노라의 빛은 shalom의 의미를 지닌 상징물입니다. 두 번째로 다윗의 별입니다. 이스라엘의 국기 속에 그려있는 다윗의 별은 이스라엘의 상징입니다. 삼각형과 역삼각형의 결합으로 되어 있는 다윗의 별은 가장 아름답고 조화로운 질서와 균형의 상징으로 shalom의 의미를 지닌 상징물입니다. 세 번째로 익투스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자 그를 믿는 자들에게 생명을 주시는 구주가 되신다는 신앙 고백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익투스 상징은 박해를 당하던 초대 기독교인들이 신자라는 사실을 알리고자 서로 주고받은 사인, 즉 암호 상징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생명이 약동하는 평화로운 갈릴리 바닷가를 연상케 하는 익투스는 shalom의 의미를 지닌 상징물입니다. 네 번째로 shalom입니다. 히브리어 shalom은 헬라어로 에이레네, 영어로 피스로 번역됩니다. 우리말로는 대개 평강, 평화, 화평, 안녕 등으로 번역되고 있습니다. shalom은 온전함, 조화, 질서, 균형, 성취, 그리고 하나님과 인간 및 자연 환경의 평화로운 상태를 그 안에 내포하고 있습니다. 우주 창조와 성막 창조가 shalom의 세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구약 성경을 포함하여 역사의 궁극적 목적, 목표가 shalom의 세계의 이룸이라는 점에서 shalom은 가장 중요한 성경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Dream 17입니다. 숫자 17은 하나님이 비밀스럽게 감추어둔 완전수요 꿈의 숫자입니다. 요셉은 17세에 꿈을 꾸었고 그 꿈이 성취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17과 관련이 있습니다. 숫자 17은 구약을 대표하는 10과 신약을 대표하는 7의 합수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숫자 17, Dream 17은 십자가의 숫자로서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 하나님의 꿈의 성취이기도 합니다. 기독교의 핵심 상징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구약, 즉 유대인과 율법, 그리고 신약, 이방인과 은혜의 성취의 상징입니다. 십자가는 가로와 세로로 되어 있는데 이를 숫자로 표시하면 세로인 구약은 10이고 가로인 신약은 7, 그리고 이 둘의 합수는 17이 됩니다.
즉 십자가를 숫자로 표시하면 17입니다. 숫자 17은 성경, 즉 구약과 신약, 만민, 유대인과 이방인, 복음, 율법과 은혜를 그 안에 담고 있는 완전과 성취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부활했다는 뜻에서 부활의 숫자는 3입니다. 기독교 복음의 핵심인 십자가 숫자 17과 숫자 3의 곱수는 51이 됩니다. 그러니까 51의 마방진이 바로 153이 됩니다. 즉 십자가의 숫자 17을 가로 3번 곱하고 세로 3번 곱하면 153이 됩니다. 따라서 큰 물고기 익투스 153 표적 요한복음 21장 11절의 의미는 부활신앙을 안고 주님이 지신 십자가를 제자들도 따라질 것을 말하는 제자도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기독교 최대의 상징인 십자가는 하나님과 인간, 인간과 인간, 인간과 자연의 막혔던 담을 허시고 shalom, 평화의 세계를 다시 회복하는 shalom의 상징물입니다. 모두 다 shalom의 의미를 지닌 네 상징물 가운데 십자가는 위에서 언급한 네 상징물을 모두 다 끌어안고 있다는 의미에서 최고, 최후의 가장 중요한 기독교 상징물입니다.